네, 안녕하세요. 너의 돈입니다. 아, 이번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제 투자 결과를 좀 공유하고자 영상을 지금 찍기 시작했고요. 어, 일단은 제가, 음, 삼십 달러 정도 선물 트레이딩을 했는데, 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비트가, 비트가 많이 뛰었습니다. 많이 떠가지고 청산당했어요. 그래서 삼십 달러 잃었고요. 이게 저는 숏을 쳤는데 지금도 보니까 이게 쭉 더 오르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쪽에서 숏 치다가 청산된 화살표고요. 그러면 어떻게 됐냐 보시면은 한 삼백이만 육천삼백삼십오 달러인데 삼십 달러 그거 안 청산 안 됐으면은 삼백육십오 달러까지 됐겠죠. 근데 제가 저번 한 시월 초쯤에, 어, 한 이만 육천, 이만 육천이백팔십의 수익, 아, 이백팔십 달러 정도가 마감이었는데 지금 그래도 삼십 달러 청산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보다 높잖아요. 그 이유가 유에스디씨, 유에스디씨 심플런으로 한 칠십사 달러 정도 이렇게 벌었어요. 그리고 뭐 유에스디티도 조금 벌었, 벌었지만 암튼 그 짜투리 돈은 지금 비트랑 이더를 좀 샀고, 원래 비트를 좀 더 넣었어야 됐는데 아무튼 놓쳐서 비트는 오십 달러 정도 샀었는데 그래도 이게 롱 방향으로 많이, 어, 튀어서 좀 수익권이긴 하지만 소량했고, 그리고 오늘 방금 이더를 한 이백일 달러 정도 했는데 이더가 아직 안 올랐길래 비트가 많이 오르면은 이더도 좀 뒤늦게 오를 거라 예상해서 한 이백 달러 정도 소량 넣었어요. 아무튼 좀 메인, 어, 그 비중이 가장 많은 거는 안전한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이 심플런인 상품에 하는 거니까 뭐 아무튼 그렇고요. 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비트가 롱으로 많이 튀다 보니까 청산 물량들이 많아져서 이제 고, 고이율로 어, 이자가 많이 좀 들어왔어요. 지금 이자 그래프를 보면은 오늘 하루 기준은 이런데 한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고배율 이자가 좀 많이 터졌고요. 어, 이건 좀 평균으로 내서 그런지 이렇게 보이는데 아무튼 이자가 많이 들어와서 지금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 이만 오천 달러로 한 칠십사 달러 정도 벌었습니다. 제 과거 기록들을 보면은 한 이만 오천 달러를 했을 때 한 달에 한 백 달러 정도 이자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보름인데 칠십사 달러면은 그래도 좀 많이 들어온 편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한 보름 기준으로 어, 그 삼십 달러 좀 트레이딩 실패해서 손해 봤으니까 한, 뭐 자꾸 변하죠. 한, 지금 한 오십 달러 정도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에 썼던 지난, 지난번 거를 한번 보면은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지금, 어, 보이시죠? 이만 육천이백팔십. 그것보다 좀 높긴 할 건데, 암튼 지금 그거에 비하면은 한 오십 달러 정도 그 투자 수익을 얻고 있는 거고, 엄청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파킹 통장 개념의 안전 상품을 투자한 거에 비해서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저는 아, 비트를 좀 모을까 하- 하는데 지금 갑자기 많이 올라서 고민이네요. 어떻게 할지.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도 계속 하려고 했는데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안 하고 그냥 현물로 조금씩 이제 저점인 것들을 좀 사는 게 낫지 않나. 비트랑 이더 중심으로. 근데 지금, 지금 차트를 보면은 스팟으로 보죠. 스팟으로 봐도 지금 이제 꽤 올랐죠. 꽤 올랐고 비트가 좀 많이 올랐고, 여기서 떨어지면 저는 계획은 육만 달러 이하에서 이하로 오면은 좀 살려고요. 어느 정도는 사고. 생각보다 이더, 이더는 많이 오르진 않은, 않았어요. 비트에 비해서. 비트에 비해서 많이 오르진 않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더 말고 비트 말고 이더를 좀 산 거긴 한 거, 했는데 잘한 짓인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기 보면 이쪽 채널 안에 갇혀 있는데 아, 어떻게 또, 또 채널 상단에 샀네. 또 아무튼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일단은 저, 매-, 저번에는 한 달 간격으로 찍었는데 원래 한 주 간격으로 찍으려고 하다가 생활이 정신이 없어서 일단은 이 주가 좀 지난 지금 시점에서 중간적인 투자 상황을 좀 찍었고, 근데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지금 보면은 얘도 많이 터지긴 했네. 어, 유에스디티도 그 고배율 이자가 좀 튀긴 했는데, 음, 월 기준 오 점 일사, 일주 기준 칠 점 일이 보면은 유에스디씨가 팔 점 칠삼. 그 차이는 아무튼 이게 많이 터졌어요. 지금 이게 꽤 많이 터져서 개인적으로 유에스디씨로 예치해 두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 음, 그렇고 지금 비트 이더를 현물을 좀 모으는 관점으로 볼 거고, 얘네들은 컴파운드 상품 했다가 짜투리 코인들 쌓여서 그냥 넣어놨고요. 그래도 지금 영 점 영삼, 영 점 영삼 비트까지는 오 퍼센트 이자 주니까, 뭐 이더도 좀 주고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좀 수익금 생기면은 수익금의 일부는 좀 비트 이더 선물 사거나 얘가 많이 떨어지면은 좀 더 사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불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번 경험치 중 하나, 트레이딩 가볼까요? 트레이딩에서 보자. 아, 여기 퓨처 거래에서 최근에 거래 많이 했어요. 보면은 짜잘하게 하다가 이때 조금씩 하-, 조금 한번 하다가 최근에 이게 위아래 화살표 많죠? 이게 제가 진입한 시점인데 이거 총합하면은 아마 까먹었, 까먹은 것 같아요. 이제 한, 많이 까먹은 건 아니고 한, 어, 이십 달러 미만 손해를 본 것 같아요. 왠지 대략 계산상. 아니면은 똔똔일 수 있겠다. 아마. 아무튼 거래를 많이 했는데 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감으로 한 거기도 하고 이 결국 오버나이트을 하게 되면은 청산을 당하는 것 같아요. 그 오버 계속 길게 들고 가면 아마 여기 이제 거래소 내 자체 시스템 상에서 그 마켓 가격을 메이킹하는 쪽에서 이제 청산을 시켜야지 거래소 돈을 버니까 청산이 되는 것 같아요. 참 high risk high return이죠. 공부를 좀 해볼까 하는데 아직은 좀 바쁘니까 많이는 못하겠고, 아무튼 트레이딩은 좀 당분간 좀 쉴 계획이고, 현물 사는 사서 좀 시간 버티거나 아니면 뭐 심플원 계속 박아두거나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뭐 다음 영상은 또 뭐 한 주 뒤나 이 주 뒤에 좀 투자 결과 내용의 변화가 좀 크-, 커지면은 그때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도 이상하게 제가 어떤 창을 보고 있으면은 제 포지션에 반대가 되는 방향으로 이게 가격창이 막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지금 제 계정 말고 다른 계정, 계정으로 로그인한 걸로도 좀 보면 그럴까 똑같나 궁금하기도 한데, 그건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바이낸스나 다른 거래소 했는데 차이는 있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게 있어. 결국에 얘네도 사용자들 돈을 가져가야지 이제 운영되는 구조니까 그냥 의심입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도 한 오십 달러 정도 보름 만에 벌긴 했다. 아유, 가격도 맨날 좀 이게 뒤죽박죽 변해. 분명 이건데, 아, 암튼, 암튼 그래요. 암튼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영상 마치고 다음에 또 보, 보겠습니다. 네.